반갑습니다. 아파트 실거래 티비입니다. 영상을 시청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식어가는 건설경기 검단신도시도 예외가 아니다 라는 제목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검단신도시 요즘 신고가 소식도 많이 전해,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어, 객관적인 시장 예, 지금 상황을 보기 위해서 아, 부정적인 뉴스도 같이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뉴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나온 뉴스고요. 수십억 손실나도 손 뗀다. 동탄이어 검단 공공택지 찬바람. 포인트 옵션 하겠습니다. 부동산 시장 침체로 경기도 동탄, 인천 검단 등 신도시 공공택지 사업이 난항을 겪고 있다. 건설 원자재값 인상에 프로, 프로젝트 파이낸싱 대출 등 금융 여건도 녹록치 않자 한국토지주택공사가 매각한 토지계약을 해지하려는 건설사가 줄을 잇는다. 십칠 일 업계에 따르면 금호건설은 이천이십일 년 수주한 인천 검단신도시 피원 에이비 칠 블럭 공공택지 계약 해지를 추진 중이다. 삼 년 전 엘에이치가 심사한 공모에서 인천 검단신도시 에이비 세븐 블럭 내 사만 뭐 어쩌고저쩌고 지하 이 층, 지상 최고 이십오 층 공동주택 아홉 개 동 팔백삼십칠 세대와 도시지원시설을 짓는 금호건설의 프로젝트가 최종 선정됐다. 공급 가격은 총 천구백칠십구억 원 규모다. 하지만 금호건설은 건설 원자재값 상승과 고금리 여파에 분양시장 경색, 수익형 부동산 수요 부족 등으로 막대한 손실이 예상되면서 공공택지 계약 해지를 추진하기로 했다. 현재 토지계약만 체결된 상태로 해지될 경우 계약금 십 퍼센트와 납부한 중도금 이자 등 수십억 원의 손실이 예상된다. 그럼에도 경색된 시장에 계속 사업을 추진하는 것보다 손실을 감내하고 계약을 해지하는 게 낫다는 결론을 내린 셈이다. 자, 김 경색된 시장, 아주 건설 경기가 아주 안 좋죠. 주택협회 건설업계 공공택지 사업 현황 조사를 보면 동부건설도 검단신도시 도시지원시설 도시 육 다시 사 용지 사업 진행에 어려움을 전달했다. 도시지원시설은 공공주택에 비해 특히 사업성이 낮아 브릿지 대출에서 본 피에프 대출로 전환이 불가능할 수 있다고 우려한다. 동부건설 관계자는 아파트 분양은 큰 문제가 없는데 오피스텔, 지식산업센터, 근린생활시설 등 도시지원시설의 경우 사업성이 낮은 것으로 우려된다면서도 지원시설 용지만 별도로 계약 해지하는 것은 불가능해 일단은 사업을 계속 진행할 계획이라고 말했다. 검단뿐만 아니라 올해 들어 공공택지 계약 해지가 줄을 잇는다. 엘에이치에 따르면 경기 화성 동탄, 인천 서구 가정동, 인천 서구 사전청약 조건부 토지 총 다섯 개 필지가 해약된 것으로 파악됐다.
정부와 엘에이치는 제때 본청약에 돌입할 수 없는 단지가 늘어나면서 공공사전청약을 도입 삼 년여 만에 중단하기로 했다. 이 사전청약도 제가 한번 영상 한 두세 번 찍었는데 굉장히 문제가 많았죠. 계속 지연되고 있고 본청약 때는 어, 금액이 또 오르고 그래서 뭔가 문제가 많았었죠. 분양시장 옥석 가리기가 심한, 심화된 데다 피에프 대출 중단 등 금융시장이 얼어붙으며 공공택지 계약 해지는 더 늘어날 전망이다. 주택협회 조사에 따르면 인천 검단 이외에도 경기 화성 병점 복합타운 상업용지, 경기 남양주 공공주택용지, 울산 다운 이지구 공동주택용지, 고예, 경기 고양 지축 파주 운정 삼 상업용지, 경기 화성시 근린생활시설 등이 계약 해지 예정이거나 희망하는 것으로 조사됐다. 어, 어쨌든 뭐 좋지 못한 소식이네요. 건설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저 뭐 지금 건설 경기 피에프 문제 막 터지기 일보 직전이라고 많이, 어, 얘기했었죠. 자, 그럼 이 위치가 어디가 어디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 보기 전에 이 사전청약 그 도입 삼십삼, 삼십삼 개월 만에 폐지. 어, 이거 뭐 이거 폐지는 저 제 생각은 잘한 것 같습니다. 이거 뭐 사전청약 별 큰 효과도 없었던 것 같고 오히려 부작용만 더 컸던 것 같습니다. 자, 위치인데요. 위치 뉴스에 나온 위치인데 여기가 백일 역입니다. 백일 역이고 일, 뭐 일 단계 지역은 입주를 다 했죠. 거의 다 했고 지금 나온 지역은 여기가 삼 단계인가요? 뭐 오 단계까지 늘렸으면 오 단계 정도 되나요? 이곳입니다. 뭐 지금 방금 나온 데가 금호건설 에이비 칠 블럭 금호건설 여기고요. 그 다음 밑에 동부건설도 얘기가 나왔죠. 동부건설은 이 도시지원 육 다시 사와 피 투 여기 지구인데요. 아파트는 분양이 잘 될 것으로 보이나 이 도시지원, 오피스텔이나 이런 것들이, 어, 해서 좀 어려움이 있다라는 걸 했고 일단은 계속 진행하겠다 이렇게 기사에 나왔습니다. 위치가 여기인데, 어, 사진을 보니까요. 여기가 지금 이렇게 터를 다 지금 터 공사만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공사를 엄청나게 여기가, 어, 산 지형이었는데 다 깎아내고 있는, 어, 이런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백삼 지역인데 그 전에 이 알씨 세븐 아주 입지가 굉장히 좋은데 여기에, 어, 건설사들이 입찰을 참여하지 않아서 한번 유찰이 됐었죠. 위치가 이렇게 좋은데도 불구하고 여기에 뭐 e스포츠 경기장이라든지 쇼핑몰, 엔터테인먼트 같이 해서 알씨 세븐의 이제 요건이 그렇게 되어 있는데 이런 요건도 사업성이 조금 부족하다고 판단했는지 한 차례 유찰이 됐습니다. 완전 이 백삼 역 역세권인데도 불구하고요. 그리고 에이에이 십칠이 또 좋은 위치가 아직 남아있죠. 여기 남아있어서 제가 이제 백삼역에서는 이 두 자리가 제일 좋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저도 이거 기다리고 있는데, 어, 이게 이 지금 상황에서 언제 될지 잘 모르겠어요. 지금 상황이 뭐 계약한 것도 해지하는 뉴스가 나오는 상황이라서 잘 돼야 되는데 이런 상황인 것을 또 말씀, 같이 말씀드려 봅니다. 이것도 제 생각입니다. 제 생각인데 이런 기사를 보고 어, 점점 이제 새 아파트는 부족하겠구나, 무-, 잘 짓질 않겠구나, 재건축 재개발의 분담금도 지-, 계속 증가하고 있고 분양가도 상승하면서, 어, 사업성이 안 좋은 지-, 지역에 대해서는 아예 분양을 하지 않거나 이렇게 계약을 해지하거나 하면서 새 아파트를 짓지 않겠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새 아파트는 점점 부족하겠다는 생각이 들고, 어, 신규 입주 물량이 점점 줄겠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또 하나는 검단 신도시 완성까지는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리겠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아까 앞서 들은 공사판 환경이 좀 오래 지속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예, 동시에 듭니다. 자, 이게 과연 아파트 가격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 지금 검단 신도시 같은 경우는, 어, 신고가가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제가 이 신고가 나오는 거에서 제 개인적인 생각은 분상제가 가장 크다. 분양가 상한제이기 때문에 낮은 가격으로 어, 분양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신고가가 나오고 있는 거죠. 가장 요즘 잘 나가고 있는 게 우미린인데, 검단 우미린이 뭐 칠 점 오억에 예, 거래가 됐는데, 아마 수도권에서 가장 그 새 아파트 기준으로 삼십사 평, 그리고 역세권, 역세권이면서 칠 점 오억인 아파트를 찾아보긴 쉽지 않을 거예요. 이 서울로 출퇴근이 그나마 가능하면서 새 아파트이고 역세권인 아파트 칠 점 오억 원은 찾기 어려울 겁니다. 어, 뭐 마곡과 비교할 수는 없겠지만 마곡 같은 경우는 서울에서 일자리도 바로 있고 굉장히 좋은 위치로 올라가고 있죠. 서부, 서부 지역에서는요. 여기가 삼십사 평을 제가 보니까 한 십사억 정도 하더라고요. 십사억. 근데 이 마곡까지는 이제 전철이 인천 지하철이 뚫리면 약 삼십 분이 걸리거든요. 삼십 분이 걸리는데 칠억대라, 그러니까 반가격이죠. 칠억 오천이면, 어, 가성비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어, 엘지나 이런 데서 좋은 직장에 근무하시는 분들이, 어, 마곡에 입주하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다라면 십사억을 가지고 삼십사 평에 입주하기 어렵다면, 어, 검단에 그 옆에 칠 점 오억의 새 아파트 역세권이 칠 점 오억이면, 어, 생각해 보지 않을까 이런 생각입니다. 그래서 신고가가 계속 나오고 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건설 경기 계속 안 좋고 뭐 피에프 오늘 뉴스에서도 안 좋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이런 것이 과연 검단 신도시 아파트 가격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또 생각해 봐야 되는데, 저는 뭐 이게 뭐 오른다 내린다 함부로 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 잘 모르겠습니다. 현실적으로는. 그래서 실거래가를 계속 모니터링 하면서 이 실거래가가 어떻게 나오는지에 대해서 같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서부권 관련된 교통망 소식, 분양권 소식, 여러가지 소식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구독하시면 많은 정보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 부탁드리고 어, 공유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 모두 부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